요산 수치가 높으면 통풍, 요관 결석과 같은 죽을 정도로 아픈 질병뿐만 아니라 심근경색, 심부전과 같은 생명과 관련된 질병의 위험이 올라가는 등 매우 주의가 필요한 상태가 됩니다. 한국에서는 요산 수치가 높은 고요산혈증 상태인 사람이 500만 명 이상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산 수치는 모두 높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겠지 라며 방심해 버리기 쉽지만 방심하기엔 위험 요소가 많은 것이 요산 수치입니다. 이번 기회에 제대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산 수치는 생활습관, 그 중에서도 식생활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요산 수치를 크게 높이는 음식 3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산 수치가 높다고 진단받은 사람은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이번에 소개해드릴 음식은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의사가 직접 알려주는 예방의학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절대 많이 섭취하면 안 되는 요산 수치를 높이는 음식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니 마지막까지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절대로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이 주의해야 할 음식 3가지. 첫 번째는 건어물입니다. 건어물이라니 굉장히 의외의 음식이죠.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도대체 어떤 음식이 요산 수치를 올리는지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산 수치를 높이는 음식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퓨린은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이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요산으로 변화해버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퓨린이란 세포 안에 포함되어 있는 유전자의 구성 성분입니다. 당연히 우리 몸에도 세포가 있기 때문에 신진대사 과정에서 식사를 하지 않아도 저절로 퓨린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세포를 많이 함유한 식품을 섭취하면 퓨린을 많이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퓨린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 중에 건어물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여기서 알기 쉽게 100g당 200에서 300mg 정도가 함유된 음식은 주의의 의미로 옐로카드, 300mg 이상 퓨린이 포함되어 있는 음식은 경고의 의미로 레드카드로 분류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어물을 종류별로 분류해보면 전갱이나 꽁치 건어물은 주의가 필요한 옐로카드, 정어리의 건어물은 경고의 의미인 레드카드로 분류됩니다. 이것만 보아도 건어물은 퓨린이 많이 함유된 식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생선과 비교하면 건어물은 생선을 햇볕에 말려 바짝 건조시킵니다. 이에 따라 생선의 수분이 없어지고 응축되기 때문에 일반 생선보다 건어물이 상대적으로 퓨린이 많이 함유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결국 구운 생선 한 마리를 먹는 것과 건어물 한 마리를 먹는 것은 퓨린의 양에 있어서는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둘 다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먹는 것이니까요. 건어물이 아니더라도 가다랑어와 정어리는 퓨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주의 분류에 들어가 있는 음식입니다. 가다랑어나 정어리 자체가 퓨린을 많이 함유하고 있고 건어물은 그 성분을 응축한 것이므로 결과적으로는 건어물이 퓨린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로 매일 건어물과 밥을 먹는 사람은 요산 수치가 높아지기 쉬우므로 고요산혈증 증상이 있다면 먹는 빈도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알려진 대로 생선은 DHA를 풍부히 함유한 상당히 몸에 좋은 음식입니다. 건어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생선은 건강면에서의 효과도 좋은 음식입니다. 생선 섭취로 인해 사망률이 떨어졌다거나 심장병 발병 위험이 감소했다는 등의 논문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퓨린이 함유되어 있으니 생선을 먹지 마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것은 전혀 아닙니다. 반대로 생선은 몸에 좋은 음식이므로 많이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단지 건어물이나 가다랑어, 정어리, 전갱이 등 퓨린이 많은 생선에 관해서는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은 과다 섭취를 삼가고 다른 생선을 먹는 등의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여담입니다만 연어알젓, 연어알 초밥, 말린 청어알 같은 생선알 또는 조류의 알은 왠지 모르게 퓨린이 많을 것 같은 이미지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실 이런 알 종류는 퓨린이 적은 식품에 해당됩니다. 놀랍게도 조류의 알은 적은 정도가 아니라 퓨린 함유량 제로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퓨린은 세포의 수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선이나 다른 식재료에서 세포가 눈에 보이시나요? 그런데 연어알 초밥이나 말린 청어알은 눈에 보이는 한 알 한 알이 세포이고 조류의 알은 알 한 알 자체가 한 개의 세포입니다. 이런 이유로 크기가 큰 생선알은 퓨린이 적고 한 알로 이루어진 조류의 알은 퓨린 제로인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소리입니다. 그 밖에도 성게나 게, 내장 같은 퓨린이 많을 것 같은 음식도 실제로 확인해보면 퓨린이 적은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매우 주의가 필요할 정도로 많은 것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요산 수치가 신경 쓰여서 마음껏 먹고 싶어도 참아왔던 분들, 생선알과 조류의 알의 퓨린은 경계할 정도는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본 예방의학 채널은 의사의 식견에서 검증된 자료를 바탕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해 두시면 건강에 관련된 정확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접해보실 수 있습니다. 절대로 많이 먹으면 안되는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이 주의해야 할 음식 3가지. 두 번째는 간입니다. 인간은 다양한 동물의 간을 식재료로 쓰고 있는데요. 모든 동물에게도 중요한 장기인 간의 세포의 수는 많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퓨린의 수도 많아집니다. 그러면 어떤 동물의 간에 퓨린이 많은 것일까요? 우선 돼지, 소 간은 주의가 필요한 레벨입니다. 그리고 닭의 간은 아주 조심하셔야 합니다. 닭 간을 매콤달콤한 간장에 조림한 요리는 인기 메뉴인데요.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하는 음식이 아귀의 간, 안키모입니다. 아귀간, 안키모 사케찜 요리는 100g당 퓨린이 400mg 정도 들어있는데 top class에 해당할 정도로 많은 양에 속합니다. 먹다 보면 맛있어서 계속 손이 가는 음식이므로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또 간과 마찬가지로 내장 음식으로 식탁에 많이 등장하는 음식으로 고니가 있습니다. 고니도 간과 마찬가지로 세포의 수가 많아 퓨린이 과다 함유되어 있으므로 많은 주의가 필요한 음식입니다. 절대로 많이 섭취하면 안 되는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이 주의해야 할 음식 3가지.
세 번째는 붉은 육류입니다. 사실 붉은 육류는 퓨린의 양이 적습니다. 돼지 등심이나 삼겹살, 소 등심은 100g당 100mg도 안 될 정도로 적습니다. 하지만 왜 퓨린이 적은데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에게는 주의해야 할 식품으로 들어가 있을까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의학 잡지 란세트에는 붉은 육류는 통풍 발작의 리스크를 높인다고 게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맥주를 대표로 한 알코올이나 과당이 들어간 음료도 통풍 발작을 일으킬 위험이 높다고 게재되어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술집에서 아기간 요리에 소고기 타다끼를 먹으면서 맥주를 몇 잔이고 마시는 행동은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에게 있어서는 다른 사람보다 몇 배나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가끔이라면 괜찮습니다만 회식을 좋아하는 분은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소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은 이번에 소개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수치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들이라 절제하기가 어려운 것은 압니다만 그래도 적절한 섭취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요산 수치를 낮추는 방법에는 감량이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산 수치를 낮춘다고 알려진 음식이나 음료도 있습니다. 이 음식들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산 수치를 높이는 음식들을 참고하시어 요산 수치가 더 이상 높아지지 않고 무서운 합병증도 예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새로운 진단으로 찾아뵙겠습니다.